아니 씨, 왜 접속이 안 되냐 이거 진짜. 야, 아, 나 진짜 게임이 진짜. 안녕하세요, 박쥐입니다. 완전 공짜인 구독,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형님들. 오늘은 렐름이 나왔잖아요. 신규 맵도 나왔어요. 어느 정도인지 한번 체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근데 아이템 복사 버그가 터졌어요. 나 진짜 <laughs> 나 진짜 이해가 안 되네. 도대체 어떻게 개발하면 이런 오류가 나지? 잘 봐요. 지금 떨어졌는데 아이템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아이템 여덟 개가 한 번에 떨어진 거예요. 여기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가 한 번에 떨어지고, 뭐 개수가 정해지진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떨어지면 한 번에 다섯 개나 여덟 개가 우르르 떨어진다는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형님들 예전에 그 아이템을 먹으면 두 개 동시에 먹고 이런 거 본 적 있잖아요. 파템이긴 했었지만 영웅템도 그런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, 기억에. 이게 원래 계속 있었던 버그인데 지금은 좀 심한 것 같아요, 느낌이. 그리고 이 개발자가 직업인 형들이 있어요. 개발자가 직업인 형들. 저는 개발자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코딩을 좀 해요. 그 뭐야, 박쥐봇 이런 거 만들잖아요. <laughs> 코딩을 할 줄 아는데 도대체 코드를 어떻게 짜면 이런 버그가 나오지? 저는 도저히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돼요, 이게. 어? 에라이, 이게 게임이야? <clears throat> 뭐 일단 좋습니다. 지금 신맵 가볼게요. 신맵. 악마 전쟁의 흉터인데요. 전 이제 칠십일이고 레벨이 평딜이 오백일이고 방어가 삼백삼십이에서 삼 왔다 갔다 해요. 지금 그거 새로 나온 버프 물약 빨면 삼백삼십삼이에요. 이거는 그 컬렉하기 전이라 삼백이십구고 명중은 삼백이십오예요. 자, 악마 전쟁의 흉터 여기 보시면 뭐 파괴색 다 주더라고. 예, 여기서 사냥, 사냥을 좀 돌려야겠더라고요. 근데 사냥이 좀 어렵긴 합니다. 예. 여기 레벨대가 칠십이에서 칠십오잖아요. 그럼 최소 칠십삼은 찍어야 됩니다. 여기 사냥하려면. 칠십사, 칠십육 되면은 그때부터는 물약을 안 먹고 사냥하겠죠, 당연히. 레벨이 되게 중요해요, 이렇게. 자, 보시면 레벨 칠십일 뭐 이렇고 신맵 마지막 악마 전쟁의 흉터는 유지가 어렵습니다. 유지가 어렵다. 십 분도 겨우 돌릴까 말까입니다. 자, 신맵 마지막은 참고하시고요. 무소과금인 분들은 거의 불가능하다고 보셔야 돼요. 변질자의 땅으로 왔어요. 이거 맨 마지막에서 위입니다. 맨 마지막은 몇 초 안 돌아가더라고. 자, 여기 사냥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빗맞음이 떠요. 보시면 알겠지만 빗맞음이 떠. 네. 명중이 삼백이십오인데 빗맞음이 뜹니다. 채팅도 분리돼 있더라고 보니까.
사냥은 꾸역꾸역 돼요. 예, 한 명중이 삼백사십쯤 되면 빗방이 안 날 거예요. 거기에 레벨이 칠십삼 정도 되면 빗방이 안 날 거다. 여기 뭐 전설템은 다 보스가 주고요. 여기 그 영웅템이 떨어지던데 꽤 괜찮더라고. 예, 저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, 금토 에이지가 되면 아마 이쪽으로 다 몰려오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렐름에서 사냥하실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뭐 통제가 있을 수도 있고, 그다음에 뭐 적혈이 계속 올 수도 있으니까 좀 모니터링 하면서 하셔야겠죠. 아무튼 여기서 속옷이나 뭐 이런 게 좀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악세는 사실 좀 화면이 부족하다는데 벌써 음, 이렇게 유지가 좀 어렵다.
생명력이 부족합니다.
몹이 몰리면 예, 도망가죠.
생명력이 부족합니다.
어, 생명력 부족해. 자, 지금 칠십, 예, 스펙은 똑같고 렐름 변질자의 땅에서 이 분 사냥 가능했어요. 이 분. <laughs> 밑에서 두 번째 겁니다. 어, 이 분 사냥 가능했어. 여긴 지금 불가능이겠죠. 이거 모니터링 돼도 뭐 사냥 못해요, 이거. 밑에 세 번째 장소 칠십일에서 칠십이예요. 제 적절한 레벨이거든요. 여기로 와봤습니다. 죄악의 장소. 여기서 또 궁사가 속옷을 주더라고요. 궁사 있는 쪽으로 왔어요. 음, 여기 침식된 이진아 공병이 속옷을 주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여기서 아이템을 먹었으면 여덟 개를 한 번에 먹었을 건데, 그럼 바로 여덟 개 먹었으면 바로 질렀을 것 같아요. 예, 진짜. 어차피 뭐 수정할 거 아니까 질러보고 마는 거지. 여기는 그럭저럭 사냥이 되죠, 이제. 여기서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게 레벨입니다. 레벨. 예, 약간 비슷한, <laughs> 비슷한 좀 그 난이도의 몹들이지만 레벨이 되니까 지금 한 칠 분 정도 버티잖아요. 또 도망가죠. 음. 렐름 던전이 난이도가 높아요. 예, 이게 좀 맞는 것 같아요. 아마 파티 사냥 중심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십 분 정도 사냥이 가능하다. 음, 십 분 사냥 가능. 그 다음에 암약의 대지입니다. 암약의 대지. 여기는 이제 첫 번째 장소예요. 육십팔에서 칠십이죠. 여기는 사냥이 잘 됩니다. 그냥 무리 없어요. 빗맞음 대부분 뜨고 무리 없이 사냥이 됩니다. 아마 무한자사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쪽이 또 속옷을 주더라고. 예. 속옷 먹으러 왔습니다. 예, 팬인분의 귓말도 오고 있고요. 이제 또 월드니까 다들 만날 거 아니에요. 여기 몹들이 좀 이쪽이 좀 분포가 괜찮더라고요. 근데 맵을 전체를 다 둘러봐야 돼요. 다 둘러봐야지 알 수 있고, 현재는 둘러볼 시간이 없어가지고 대략적으로 좀 봤습니다. 할만하죠? 네, 이 정도면. 네, 저는 아마 여기서 주로 사냥을 할 것 같습니다. 아마 잠사를 돌려놓을 것 같아요. 적혈이 와서 죽이긴 하겠지만 그래도 사냥을 십 분이라고 돌려도 이런 데 돌려놔야 되죠. 신맵 아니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할 것 같아요. 이제 레벨이 좀 올라가기 시작하면 신맵도 무난하게 될 거기 때문에, 그러니까 첫 번째도 그렇고 두 번째도 그렇고 레벨업입니다. 레벨업. 레벨업을 하셔야 돼요. 여기 이진화 실험체 보병이 주더라고.
예, 갑자기 뽑기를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, 예. 뽑기 저거 아무것도 안 나왔어요, 여러분. 결과 알려드리면. 예. 아무것도 안 나옵니다. 예, 여러분 뽑기 하지 마세요. 그러니까. 오! 과연 나, 아무것도 안 나왔다고 얘기를 했지. 음, 안 나와. 진짜. 어? 도대체 이런 걸 뭐야, 누가 왔다 간 거야? 이 게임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 진짜. 전부 다 뽑기에 막, 응? 무슨 도박판도 아니고. 아무튼 예. 그러고 나서 이 버그 때문에 접속이 안 돼. 나 진짜 <laughs> 갇힌 거예요. 이제 압력이 되지. 이러고 나서 갑자기 임시점검 하더라고. 아유 진짜 캐릭은 진짜 갑자기 뜬금없이 생각이 드는데 되게 이쁘네 캐릭이. 결국에 임시점검에 돌입했습니다. 진짜 테스트를 대충 해보는 것 같아요. 아이템이 떨어질 때까지 테스트를 안 해봤다는 거잖아요. 아이템 한 번이라도 떨어질 때까지 테스트 돌려놨으면 저렇게 되는 현상을 봤을 건데 기가 찬 겁니다 진짜. 얘들 개발 실력이나 운영 실력이 정말 바닥이다. 이런 게 좀 늘어나는 거, 그 생각이 좀 늘어나는 거죠 이런 게. 그리고 점검을 십삼 시까지였는데 갑자기 십칠 시로 늘어났어요. 얘들이 점심시간 동안 임시점검을 했거든요. 열한 시부터 열세 시. 근데 잘 안 끝날 것 같으니까 그냥 밥을 먹으러 갔거나 아니면 열한 시부터 십삼 시까지 밥을 먹으면서 생각해 봤나 봐요. 이거 어떻게 고칠 수 있지? 밥 먹고 와가지고 십칠 시로 바꿨다. 에라이 씨.